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26편 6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정말 사랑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늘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거짓된 것을 사랑하는 뿌리 깊은 본성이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 거짓된 것을 사랑하고 거기에 집착하는 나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진리 앞에 서지 않으면 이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꾸 합리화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는 이라는 단어를 이 상황에서 제일 많이 쓰죠. 내 영혼이 죄에 물들어 있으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내가 어떻게 마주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죄 씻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죄 씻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가능하고 그 피를 믿을 때 내 죄가 씻깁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에 보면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대신에 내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지 않고 내가 주인 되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는 무슨 결과를 가져옵니까? 사망을 가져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되게 만들고 이웃으로부터 또한 진정한 자아로부터 소외되게 만듭니다. 의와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악만 행하면서 살게 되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살면서 내 자아를 부인해야 하고 또 죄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즐거움을 공유하지 말아야 합니다. 당연히 죄인들은 그 손에 사악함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들의 손에는 뇌물만 가득합니다. 죄를 품고 사는 사람은 죄악이 그 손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사랑해야 할까요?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것이죠. 나를 구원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존재 목적이 되도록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옛사람이 죽고 완전히 부인되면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그 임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11절이 바로 이런 내용의 기도겠죠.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 스스로는 의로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면서 그리스도의 완전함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아나가도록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죄를 미워하고 그리스도의 빛나는 영광과 은혜를 사랑하는 라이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진리의 영을 주셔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의가 되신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헛된 영광과 없어질 것을 사랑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죄를 사랑하는 나는 죽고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